요다 MX68님께서 주신 질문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공매도에 대해서 말씀을 조금 해주셨었는데요. 그것과 연관해서 그 공매도의 순기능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공매도의 순기능하고 역기능을 이제 얘기를 한다고 하면, 뭐 순기능은 뭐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해주는 장점이 있고, 역기능은 뭐 그 시세 조정이나 뭐 이런 불공정 거래의 수단으로 사용될 수 있다. 그리고 뭐 빌린 주식을 제때 갚지 못해서 그 채무 불이행이나 결제 불이행이 뭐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순기능과 역기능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회 전체적으로 한번 보죠. 사회 전체적으로 보면 뭐 저기 종목 단위로 시장 단위로 보게 되면 좀 전에 충분히 이제 순기능과 역기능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것 같고, 사회 전체적으로 보면 주가가 계속 올라가기만 해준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그러면 사회에 계속 부가 형성되겠죠. 근데 주가가 이제 뭐 매년 10%씩 계속 올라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경제가 성장 못하기도 하고 기업이 이익을 못 벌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주가가 이제 사는 사람만 있고 산 사람만 팔 수 있다고 한다면, 그러면 이게 파는 힘이 아무래도 약할 수밖에 없어요. 사는 힘이 강하고, 그러면 주가가 과도하게 올라갈 위험을 갖고 있습니다. 그거 어때서? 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 이렇게만 그 10년으로 보면 이렇게 올라갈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고 한다면, 그러면 중간에 이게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주가 올라가서 좋은 거를 가져가고 나중에는 그게 나쁜 것만 남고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거는 마치 뭐하고 똑같으냐면, 우리가 국가가 빚을 많이 빌려서 지금 많이 쓰면 지금 당장은 좋겠지만 나중에 그 채무 부담 어떻게 하려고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죠? 지금 세대가 좋은 건 다 쓰고 나중에 이 빚은 다음 세대가 갚아야 되고, 이거는 불공평하다, 불공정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마치 그거하고 똑같은 걸로 지금 주가 올라가서 지금 세대는 좋은 걸 누리고 나중에 세대는 그 주가가 너무 높이 올라가서 떨어지는 일밖에 안 남는다고 한다면 나중 세대한테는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마치 이제 빚을 빌려서, 국가가 빚을 빌려서 나중 세대에 부담을 주는 것과 똑같은 효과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가든 뭐 금리든 이게 어느 정도 합리적인 가격 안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적당하다. 근데 경제는 장기적으로 보면 성장할 거기 때문에 이거 맞춰서 가면 될 거 아닙니까, 주가가. 근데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대를 한단 말이죠. 야, 이렇게 가면 주가 이렇게 가, 결국 이렇게 가겠네. 그러면 지금 이렇게 가면 안 될까? 이게 사람의 본성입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가고 나면 다음 세대에 그만큼의 부담이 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람들이 기대를 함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경제를 따라서 이게 주가가 상승하도록 하려고 하면 뭔가 매도하는 힘도 매수하는 힘만큼 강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학계의 생각인 것이죠.
그건 이제 매수와 매도. 그래서 매수만큼 매도도 강하게 만들어 주기 위해서는 없는 주식도 팔게 하자. 매수가 그거 아닙니까? 없는 건데 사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없는 건데 파는 것도 있어야지만 이게 매수와 매도가 균형을 맞추겠죠. 그러면 이게 불합리하게 가격을 떨어뜨리지 않겠는가? 장기적으로 보면 가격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경제를 따라서 올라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전제를 깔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전제가 없다고 한다면 공매도는 악마들이 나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전제를 깔고 있어요. 경제는 성장한다. 기업 이익은 장기적으로 증가할 것이다. 이 전제를 깔고 있다고 한다면 공매도가 주가를 떨어뜨리는 힘은 일시적이다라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종목 단위로 보더라도 우리가 이제 투자에서 계속적으로 성공하는 투자자들이 나와줘야지만 금융시장이 국민의 재산을 증식시킬 수 있고 이제 가계가 저축을 하는, 그래서 나중에 소득이 없을 때 자기가 이걸 쓸 수 있는 그런 투자처가 되지 않겠습니까? 훌륭한 투자처가 될 건데 사실 그렇게 훌륭한 기업들만 존재하는 건 아니죠. 기업이라고 하는 것도 수명이 있지 않겠습니까? 옛날에는 좋았는데 이게 이제 어떤 환경의 변화로 가지고 망할 수밖에 없는 기업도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공매도라고 하는 거는 이런 기업들을 빨리 시장에서 퇴출시키는 힘이 있어요. 가격을 너무 많이 떨어뜨려서. 이게 물론 이제 괜찮은 기업도 가격을 폭락시키고 루머를 만들고 하는 그 악영향을 주기도 합니다만, 이론적으로 보면 선한 기능도 분명히 있는 것이죠. 시장의 생태계의 그 흐름을 선순환을 유도하는 그런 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보면 공매도라고 하는 게 없앨 수는 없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가 거의 대부분의 나라들이 공매도를 허용해 놓고 있는 것이죠.
네, 다음은 JK님께서 주신 질문입니다. 그 예전에 상무님께서 어떤 그 방송에 출연을 하셔가지고 이제 주식은 쌀 때 사가지고 비쌀 때 파는 거다. 그리고 한번 샀으면 이제 팔지 않고 계속 보유하는 거다. 이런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었는데, 뭐 이 각 주장에 대한 구체적인 근거와 예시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이 부분에서 짧게 뭐 코멘트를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것과 더불어서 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의 이제 주된 논리가 그 복리의 마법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듣고 싶습니다라고 하셨습니다.
주식 투자를 어렵게 생각 안 하고 쉽게 생각하면 뭐 싼 거 사서 비싸게 팔면 되잖아요. 그만큼 쉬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이론적으로는. 그러니까 뭐 주식이라는 거 굉장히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낮은 가격에 사서 높은 가격에 판다라고 하는 걸 기본이라고 한다면 일단 살 때 낮은 가격에 산다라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야지만 높은 가격에 팔 확률이 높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내가 사는 가격이 낮은 가격이냐 아니냐를 따져보는 게 그 무엇보다도 중요할 거예요. 근데 내가 사는 가격이 낮은 가격이라는 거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과거 경험적으로. 우리가 과거 패턴을 보니까 늘 그래 왔다라는 게 있죠. 이번에도 바이러스 확산 때문에 주가가 30% 이상 떨어지니까 많은 사람들이 주식 사겠다고 들어왔어요. 왜냐하면 경험적으로 볼 때 이거는 낮은 가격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근데 아니 주가 더 떨어져. 바이러스 확산되면 우리 정말 엄청나게 경제가 심각해질 거니까 주가 더 떨어져. 더 낮은 가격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사는 가격은 충분히 낮은 가격이다. 충분히 낮은 가격이란 뭐냐면 앞으로 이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사면 되는 것이죠. 더 떨어진다? 거기에 대해서는 크게 개의할 필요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개별 종목은 아닙니다만 개별 종목은 고점 대비해서 50%씩 떨어지는 종목들 많아요. 근데 주가 지수는 그것도 뭐 베네수엘라 이런 거 말고 적어도 한국 정도가 되는 이 정도 규모가 되는 나라의 주가 지수는 고점에서 30% 이상 떨어지거든. 일단 사라라고 저는 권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물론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떨어지는 칼날을 왜 잡아야 되냐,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마라는 사람도 있는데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거다라는 생각을 하면 더 떨어지든 말든 지금 30% 이상 떨어진 거면 주가 지수가 사볼 만큼 낮은 가격이다라는 건 분명한 것이죠. 그거는 분명해요. 그리고 근데 이제 그러면 비싼 가격이라는 건 비싼 가격에 팔아라는 건데 비싼 가격은 어떤 가격이냐? 요게 상당히 곤란하죠. 내가 샀다가 올라가면 1%만 올라가도 팔면 되느냐? 물론 팔면 됩니다만 어떤 기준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세상이 가격이 올라가다 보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잘 몰라요. 버블이 오기도 하고 합리적으로 예상이 잘 안 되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는 것에 대해서는 기술적으로 파는 걸 권하는데 어떤 분들은 그런 말, 주식시장 격언에도 그런 이야기 했는데 주식 매수는 기술이고 좀 전에 제가 뭐 숫자 이야기 했잖아요. 주식 매도는 예술이다. 이거는 뭐라고 정의할 수 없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저도 그분에 대해서 동의를 합니다. 뭐 PER이 몇 배가 되면 판다, 뭐 이것도 말이 안 돼요. 왜냐하면 때로는 이거 의미 없이 가기도 하니까. 뭐 어떤 경우에는 주가가 뭐 또는 CAPE 이런 장기적인 기준을 적용하기도 하고 또는 주가가 몇 프로 올라가면 판다 이런 이야기도 하는데 저는 제가 볼 때는 가장 그래도 말이 되는 이야기는 기술적 분석. 이 기술적 분석은 이거는 기술이 아니고 예술 영역이고 예술 영역인데 기술적 분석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면 이쪽 무릎에서 사서 저쪽 어깨에서 팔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쪽 무릎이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주가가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가 바닥에 사는 게 아니고 올라오기 시작할 때 이쪽 무릎쯤에 좀 올라오고 난 다음에 사라라는 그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떨어질 때는 이걸 지나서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 이렇게 했네요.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와야 되니까 상승을 쭉 했다가 꼭지 지나고 요만큼 떨어졌을 때, 그러니까 살 때도 딱 바닥에 산다고 하지 말고 적당할 때 사라. 그리고 그 고점에서부터 떨어질 때도 딱 고점을 맞추려고 하지 말고 고점에서부터 떨어지고 난 다음에 아, 이제는 팔 때가 됐구나. 근데 훅 더 떨어져요. 어? 잠깐만. 그러다 보면 요까지 또 반등이 오는 시점 정도가 있습니다. 그 정도 수준에서. 근데 그게 어느 정도인지는 이제 그거는 진짜로 예술의 영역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뭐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거다라는 거는 그거는 너무 너무 맞는 말이라서 이게 효용 가치가 좀 많이 떨어질까요? 근데 어쨌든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나면 비싼 건 분명하고요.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나면 싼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주가가 왜 떨어지겠습니까? 사람들이 파니까 그렇겠죠. 주가가 왜 올라갔으면 사람들이 사니까 그런 거겠죠. 그래서 그런 표현들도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주식은 은행에 가면 번호표 뽑듯이 이렇게 상상을 해보는 것이죠. 이번에 주식을 팔 사람들이 10명 있다고 보면 지금 몇 명이 팔았을까? 이번에 주식을 살 사람이 10명 있다면 지금 몇 명이 샀을까? 그래서 내가 어떤 모임에 갔더니 주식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10명인데 한두 명도 이야기를 안 하더라. 지금이 살 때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어느 날 가봤더니 7, 8명이 전부 다 주식한다더라. 이러면 이제 팔 때가 가까워지나? 그러면 이번에 고점에서 꽤 떨어지면 내가 팔아야 되겠네. 근데 이 사람들이 사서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기다려야죠. 꼭지를 지나고 어느 정도 떨어질 때까지는 좀 기다려보자. 이렇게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이제 숫자로 접근할 수도 있어요. 이 정도면 싸다, 이 정도면 비싸다, 뭐 PER, PBR, 뭐 여러 가지 뭐 PSR 뭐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는 보조 지표일 뿐이고 기본적인 지표는 내가 사람들을 관찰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지금 주식을 얼마나 많이 사고 또는 주식을 얼마나 안 샀고, 이게 크게 보면 주식을 사고 파는데 가장 핵심적인 그런 지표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복리의 마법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복리라고 하는 거는 이자에 이자를 붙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은행은 복리로 이자 계산 안 해줍니다. 은행은 단리로 계산하는데, 내가 100만 원을 갖다 맡기면 은행이 금리가 1%래요. 그럼 1년에 100만 원에서 1년 후에 101만 원 줍니다. 그러고 나서 또 1년 후가 되면 2년짜리를 들었다고 하면 101만 원에 대해서 1%를 해서 그러면 102만 원보다 조금 많잖아요. 102만 원에다가 이제 좀 돈이 좀 더 붙어야 되는데 은행은 그냥 딱 102만 원을 줍니다. 요게 이제 원금 100만 원에 대해서 1년에 1%씩 붙여주면 102만 원 나오죠. 근데 복리라고 하는 거는 원금이 1년에 101만 원이 됐고 2년째가 되면 101만 원에 대해서 1%가 붙는 거다. 이게 복리인데 주가는 그렇죠. 주가는 기본적으로 복리입니다. 주가는 어제 뭐 삼성전자가 가령 50만 원이었다. <clears throat> 어제 10% 올랐다. 그럼 55만 원 되고, 그 다음날 또 10% 올랐다. 그럼 60만 원 되는 게 아니고 60만 원보다 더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해서 주가는 기본적으로 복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을 할 때는 복리의 마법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는 아니에요. 이건 아닙니다. 이거는 또박또박 올라가는 거, 금리, 예금이나 채권할 때는 복리를 이야기합니다만, 왜냐하면 이게 내려가는 게 없거든요. 근데 주식은 복리의 마법을 이야기합니다. 떨어질 때도 복리로 떨어집니다. 60만 원에서 내가 올라갈 때 50만 원, 60만 원 20% 올라갔는데 60만 원에서 20% 떨어지면 50만 원 밑이에요. 떨어질 때도 복리로 떨어지기 때문에 주식에서는 복리의 마법 이렇게 표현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주식 자체가 그냥 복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주식에서는 복리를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근데 지금 채권의 금리는 복리라고 부르기가 민망할 정도로 금리가 <laughs> 낮아요. 그래서 복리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별로 제가 볼 때 의미가 없습니다.
다음은 해준팍님께서 주신 질문입니다. 상무님께서 예전에 애널리스트를 하시면서 가장 영향을 준 사람 중에 한 분이 미국의 이제 그 애널리스트죠. 게리 실링이라고 한 적이 있으셨는데, 그 게리 실링은 1929년 스타일의 조정을 우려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다고 합니다. 뭐 1929년 미국 대공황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 정도로 큰 조정이 우려된다는 뜻으로 보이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짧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게리 실링을 굉장히 존경하는 이유는 이 양반이 1998년인가 쓴 책이 있어요. 그 디플레이션이라고 하는, 이제 물가 인플레이션은 끝났고 디플레이션이 오는데 그 디플레이션은 주식 투자에 굉장히 좋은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기술이 바뀌면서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서 인간 생활은 훨씬 더 윤택해지고 물건들도 훨씬 더 많아지기 때문에 거기다 규제도 풀리고 지금 이제 냉전도 끝나고 뭐 모든 것들이 물가를 떨어뜨리는 힘이 강하다. 근데 그때 한 10가지 요인인가를 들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그 책을 사서 읽고 난 다음에 눈이 번쩍 뜨이는 <laughs> 그런 경험, 개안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와, 세상에, 그래 세상이 이렇게 가겠구나. 그때가 이제 1998년 우리나라 외환위기 직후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채권이라는 걸 제가 하기 시작을 했는데, <clears throat> 뭐 게리 실링 이분 지금 연세가 굉장히 많으시죠. 연세가 굉장히 많으시고 주식시장에 대해서도 꾸준하게 이런저런 말씀을 하시긴 해요. 근데 이 1929년 스타일의 조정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가을에 나타난 갑작스러운 조정이고, 그 전에 주가가 너무 야 새로운 세상이 왔어 그러면서 너무 일방적으로 달리다가 온 조정이기 때문에 뭐 저는 게리 실링이 1929년처럼 그렇게 주가가 대폭락을 할 것이다 이런 예언을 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리고 이 사람이 예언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저는 글로 되어 있는 주장 이외에는 말로 하는 주장에 대해서는 저는 별로 신경을 안 써요. 왜냐하면 말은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죠. 뭐 그죠? 그때그때 분위기에 따라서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글로 되는 거 보면 이 사람이 진짜 무슨 근거를 갖고 이 사람의 논리를 내가 따를 것인가 말 것인가를 볼 수 있는데, 그런 글로 된 거 아닌 주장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저는 신뢰하지 않습니다. 물론 저도 여기서 말씀드리는 내용을 제가 매주 리포트를 쓰죠. 글로 쓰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는 글로 써여 있지 않은 그 사람의 주장과 논거를 제가 확인해 볼 수 있지 않은 주장에 대해서는 뭐 크게 신경 쓰지는 않습니다.